안녕하세요. 필름메이커스입니다. 일 년 전 제칠십칠 회 칸국제영화제에 초청받은 한국영화 세 편을 영상을 통해 소개해드렸습니다. 류승완 감독의 베테랑 투, 김리안 감독의 영화청년 동호, 그리고 임유리 감독의 단편 메아리였는데요. 비록 장편 경쟁 부문에 진출하지는 못했지만 비경쟁 부문에 초청된 장편 두 작품과 단편 경쟁 부문에 초청된 한 작품으로 조금이나마 아쉬움을 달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열리는 제칠십팔 회 칸국제영화제 초청작 리스트를 열어보니 작년보다 더 참담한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경쟁, 비경쟁 부문을 불문하고 한국 장편 영화는 단 한 편도 초청받지 못한 것인데요. 이는 이천십삼 년 이후 십이 년 만의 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칸국제영화제에서 더 이상 찾지 않는 한국 장편 영화 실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제칠십팔 회 칸국제영화제는 오는 오월 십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프랑스 칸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이에 앞서 공개된 초청작 리스트에서 찾아볼 수 있는 한국 작품으로는 단편 경쟁 부문인 라 시네프 섹션의 허가영 감독의 첫여름이 있습니다. 라 시네프 섹션은 전 세계의 영화학교에서 제작된 작품들이 출품되며 작년에 임유리 감독의 메아리가 초청받은 섹션이기도 합니다. 올해에는 총 이천칠백여 편의 작품 중 실사영화 열세 편과 애니메이션 영화 세 편이 진출했고 첫여름이 그 열세 편 중 한 편으로 당당히 초청받았습니다. 한국영화 아카데미 카파의 정규과정 사십일 기 졸업작품으로 제작된 첫여름은 손녀딸의 결혼식이 있는 날 오랜 춤 파트너이자 애인이었던 학수의 사십구 제가 열린다는 소식을 들은 영순의 이야기를 담은 작품입니다. 올해 칸에서 볼 수 있는 한국 작품이 한 편 더 있습니다. 비평가 주간 단편 경쟁 부문에 초청된 정유미 감독의 단편 애니메이션 안경인데요. 한국 애니메이션으로서는 최초입니다. 프랑스 영화 비평가연합에서 주최하고 전 세계에서 초청된 영화계 인사들로 구성된 심사위원단이 선정하는 비평가 주간은 매해 일곱 편의 장편 영화와 열 편의 단편 영화를 선정하여 재능 있는 인재를 발굴하는 데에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안경은 안경이 깨져서 안경점을 찾은 유진이 시력검사를 받던 중 들판 위에 있는 집을 발견하고 그곳에서 세 명의 그림자 자아를 만나며 펼쳐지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정유미 감독은 작년 베를린 국제영화제에도 단편 애니메이션 서클로 단편 경쟁 부문에 초청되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한국 단편 영화 두 편이 칸 국제영화제에 진출했지만 장편 영화는 초청받지 못했습니다. 연상호 감독의 얼굴, 김미조 감독의 경주기행, 김병우 감독의 전지적 독자 시점 등이 출품된 것으로 알려졌지만 모두 탈락했고 박찬욱 감독의 어쩔 수가 없다는 후반 작업 관계로 출품하지 않았습니다. 이 가운데 경쟁부문 심사위원으로 홍상수 감독이 위촉되어 황금종려상 등 주요 수상작을 결정하는 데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언론에서는 한국 영화 시장의 침체에 더해 한국 영화계의 경쟁력까지 떨어지고 있다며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일각에서는 포스트 봉박 홍의의 부재가 더 큰 문제라며 정부의 지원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한국 영화계에 인재가 없는 것일까요? 정말 정부의 지원이 부족해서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다뤘지만 정부는 최근 몇 해 동안 독립영화 지원 예산과 영화제 지원 예산을 대폭 삭감해왔습니다. 게다가 영화 티켓의 삼 퍼센트를 징수하던 영화 발전기금도 돌연 폐지해버리고 대체 예산을 편성하지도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영화계에서는 코로나로 인한 타격을 회복하지도 못한 채로 지원을 끊어버린 정부의 행태에 망연자실했습니다. 정부에서 감액한 예산들은 모두 한국 영화계의 신진 창작자들과 고유의 독창성을 키워나가던 영화제들을 위한 자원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독립영화, 단편영화들은 칸영화제뿐만 아니라 국제영화제에 꾸준히 진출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독립영화, 단편영화를 저예산영화, 학생영화라며 평가절하하는 측면도 있지만 세계적으로 그 작품성과 독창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시작할 때는 반짝이던 한국의 영화인들이 언제부터 왜 그 빛을 잃어가는 것일까요? 창작자의 개성과 작품의 독창성은 한국 영화 시장을 움직이는 자본의 논리 앞에서 철없는 얘기로 치부되었습니다. 물론 코로나 이후 극장을 중심으로 급격한 변화를 겪고 있는 뉴노멀 시대이기는 하지만 상업적 성공을 담보할 만한 영화에만 기획과 투자 역량을 집중한 자본 주체들은 지금 그 대가를 치르고 있습니다. 대박만을 노리고 기획된 대중 상업 영화들은 관객의 높아진 눈높이와 파편화된 취향 앞에서 맥없이 무너졌고 관객은 이런 한국 영화에 등을 돌려버렸습니다. 흥행 대박 영화들이 많이 나와야 시장이 커지고 시장이 커져야 작은 영화, 독립영화들도 혜택을 볼 수 있다는 낙수효과 이론은 이미 틀렸음이 증명되었습니다. 칸영화제와 아카데미를 석권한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 뒤에는 아카데미 캠페인에만 백억 원 이상을 쏟아붓고 전사적 노력을 기울인 씨제이그룹의 자본력이 있었습니다. 오징어 게임 시즌투의 넷플릭스는 해당 백억 원 이상, 총 제작비 천억 원 이상을 들였습니다. 허리띠 졸라매고 정부의 지원만을 바라며 독립예술영화를 만들어 세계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시대는 지나간 지 오래입니다. 한국 영화의 개성과 독창성을 확장하고 지켜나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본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한국 영화계 오 대 자본은 투자 규모를 더욱 축소하고 있고 리메이크 및 속편 기획, 웹툰, 웹소설 아이피 활용 등 한국 영화의 originality를 회복하려는 노력을 찾아보기는 어렵습니다. 영화제에 초청받지 못했다고 해서 좋은 영화가 아니라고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국제영화제도 찾지 않고 한국 관객도 찾지 않는 한국 영화를 좋은 영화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무리 돈 되는 영화가 미덕인 상업영화 시장이라고 하더라도 더 이상 좋은 영화가 나오지 않는다면 그 시장이 지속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필름메이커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